사 장. 이제 너 사람아, 흑판을 가져다가 그것을 내 앞에 두고 예루살렘 성읍을 그 위에 그려라. 그러고 나서 그것을 포위하여라. 그것을 둘러 포위망을 세우고 토성을 쌓고 진을 치며 그 주위에 성벽을 부수는 쇳덩이들을 설치하여라. 또 너는 철판을 가져다가 너와 성 사이에 그것을 철벽으로 세우고 네 얼굴을 그것을 향해 돌려라. 그것은 포위당할 것이고 너는 그것을 포위할 것이다. 이것이 이스라엘 족속을 향한 표적이 될 것이다. 그리고 너는 왼쪽으로 누워 이스라엘 족속의 죄악을 네가 뒤집어 써라. 너는 내가 옆으로 누워있는 날의 수만큼 그들의 죄악을 감당해야 할 것이다. 내가 그들이 죄지은 횟수를 네게 날수로 정하니 그 날수가 삼백구십 일이다. 그러니 너는 이스라엘 족속의 죄를 감당해야 할 것이다. 너는 이것을 끝내고 난 후에 다시 오른쪽으로 누워라. 그리하여 유다 족속의 죄를 감당하여라. 한 해를 하루씩 쳐서 사십 일을 네게 지우겠다. 그러므로 너는 네 얼굴을 포위된 예루살렘 쪽으로 향하고 팔을 걷어 올리고 그곳에 대해 예언하여라. 내가 너를 밧줄로 묶어 네 포위 기간이 끝날 때까지 네가 몸을 이쪽으로 저쪽으로 돌리지 못하게 할 것이다. 너는 밀과 보리와 콩과 팥과 조와 기를 가져와 한 그릇에 담고 그것으로 네 자신을 위해 빵을 만들어라. 그리고 네가 삼백구십 일을 옆으로 누워있는 동안 그것을 먹어라. 네가 먹을 양식은 무게로 하루 이십 세겔이니 이것을 때를 따라 먹어라. 또 한 물은 양으로 육분의 일 힌을 적정해서 이것을 때를 따라 마셔라. 너는 그것을 보리빵으로 먹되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인분에 불을 피워서 그것을 구워라. 그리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다른 민족에게로 추방할 것이며 거기에서 그들이 이렇게 더럽혀진 음식을 먹을 것이다. 그래서 내가 아뢰었다. 주 여호와여 보소서, 제가 더럽혀진 적이 없습니다. 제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제가 죽은 것이나 짐승의 시체나 짐승에 의해 찢긴 고기를 먹어본 적이 없고 정결하지 못한 고기가 제 입에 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인분 대신에 쇠똥을 줄 테니 너는 그것으로 네 빵을 굽도록 하여라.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내가 예루살렘의 식량곡을 끊을 것이니 백성들은 근심에 쌓인 채 빵에 무게를 달아서 먹고 두려움에 쌓인 채 물의 양을 재어가며 마실 것이다. 빵과 물이 모자라기 때문에 그들이 서로 놀라움에 쌓인 채 그들의 죄악으로 인해 쇠약해질 것이다. 오 장. 사람아, 너는 날카로운 칼을 가져다가 그 칼을 리발사의 면도칼로 삼아 네 머리와 수염을 깎아라. 그리고 저울로 양을 재고 그 털을 나눠라. 포위 기간이 끝나면 너는 그 털 가운데 삼분의 일을 성읍 안에서 불에 태워라. 또 삼분의 일을 가져다가 성읍 주위를 돌아가며 칼로 쳐라. 다른 삼분의 일은 바람에 흩날려 보내라. 내가 그들의 뒤를 따라서 칼을 뽑을 것이다. 너는 거기에서 몇 개를 가져다가 그것들을 네 옷자락에 싸라. 또 그 가운데 얼마를 가져다가 그들을 불 속에 던져서 태워라. 그 속에서 불이 나와 온 이스라엘 족속에게 번질 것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것이 예루살렘이니 내가 민족들 가운데 그 성읍을 두고 그 주변의 나라들을 두었다. 예루살렘은 죄악을 향해 그 주변 민족들과 나라들보다 더 내 규례와 법령을 거역했다. 그들은 내 규례를 거부했고 내 법령을 따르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너희가 제멋대로 행하는 것이 내 주변 민족들보다 더해 내 법령을 따르지 않고 내 규례를 지키지 않으며 또 내 주변 민족들의 규례조차도 따라 행하지 않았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내가 네게 대적해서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네 가운데서 심판을 내릴 것이다. 네 모든 혐오스러운 것들 때문에 내가 한 적이 없고 또다시 하지 않을 일을 내가 네게 행할 것이다. 그러므로 네 가운데서 아버지들은 자기 아들들을 잡아먹고 아들들은 자기 아버지를 잡아먹게 될 것이다. 내가 네게 심판을 내릴 것이고 네 모든 남은 사람들을 바람에 흩어버릴 것이다. 그러므로 내가 내 삶을 두고 맹세한다. 주 여호와의 말이다. 내가 내 모든 가증스러운 것들과 네 모든 혐오스러운 일들로 네 성소를 더럽혔으므로 내가 너를 쇠약하게 할 것이며 네 눈이 너를 불쌍히 여기지도 않고 또 내가 너를 긍휼히 여기지도 않을 것이다. 네 백성 가운데 삼분의 일이 전염병으로 죽거나 네 안에서 기근으로 멸망할 것이며 삼분의 일은 내 주의 칼에 맞아 쓰러질 것이고 삼분의 일은 내가 바람에 흩어버리고 그들 뒤를 따라가서 칼을 뽑을 것이다. 따라서 내 노여움이 다하면 내가 그들에 대한 내 분노를 가라앉힐 것이며 내가 처근하게 여길 것이다. 내가 내 분노를 그들에게 다하고 나면 나 여호와가 열정적으로 말했다는 것을 그들이 알게 될 것이다. 내 주변 민족들 가운데서 지나가는 모든 사람들 보기에 내가 너를 폐허로 만들고 모욕의 대상이 되게 할 것이다. 내가 노여움과 분노와 무슨 질책으로 네게 심판을 내릴 때 그것이 네 주변 민족들에게 모욕의 대상과 조롱거리가 되고 훈계와 경악의 대상이 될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한다. 너를 멸망시키려고 내가 끔찍한 기근의 화살과 재난의 화살 곧 멸망의 화살을 쏠 것이다. 그때 내가 너에게 기근을 더하고 너희의 식량 공급을 단절할 것이다. 내가 기근과 들짐승들을 너에게 보낼 것이니 그들이 너희 자식을 빼앗아 갈 것이다. 전염병과 피 흘림이 너를 쓸고 지나갈 것이고 내가 너에게 칼을 보낼 것이다. 나 여호와가 말했다.